은은한 꽃 향기. 심영주. 예쁜 꽃이 자라 꽃봉오리가 맺히고 아름답게 피어 자신의 자태를 뽐내네. 어디선가 불어오는 사랑과 섬김, 겸손의 은은한 꽃 향기가 교만했던 꽃의 마음을 한없이 흔들어대네. 꽃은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은은한 꽃향기를 닮아가려고 노력하다 보니 세월의 흐름 속에 아름답던 꽃잎이 하나둘 떨어지고 앙상하게 꽃잎 몇 개만 남았네. 꽃잎 떨어진 그 자리에 사랑과 섬김, 겸손의 꽃잎이 자라 더욱 아름답고 더욱 은은한 향기를 풍기는 꽃이 되어 다른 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꽃이 되었네. 은은한 꽃향기 온 세상에 퍼지네. 은은한 꽃향기는 샤론의 꽃 예수 향기로 예수님의 선한 삶과 성품입니다. 오늘의 묵상. 아담의 원죄로 시작된 인간의 죄. 인간은 모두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어찌할 수 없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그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가져가셨습니다. 그분의 피가, 그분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부활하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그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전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선한 삶이 따라줘야 하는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려 하니 속사람 겉사람이 주님을 닮아 맑고 선하고 아름다워집니다. 죽을 죄인을 살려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에 너무 감사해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헤아려 영혼 구원하는 사명을 기쁨으로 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내년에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